완전히 let's get it. 안녕하십니까, 트럭입니다. 예. 멘트를 바꿔야겠어. 완전히 let's get it로. 예. 아, 지금 여기는 저거 뭐냐, 김해 진례입니다. 진례. 김해 진례고, 예. 띵동띵동하죠. 지금 콜 보고 있습니다. 짐 내리고 있고, 예, 어제 옷 내려놓고 저기 안양에서 짐 싣고 지금 김해 진례 왔어요. 현재 시간 07시 한 20분경 됐습니다. 예, 지금 짐 내리고 있고, 이제 여기서 시내발이를 할지 아니면 여기 어디 갈 거 당착지 어디 있는지 지금 살피고 있습니다. 예, 잘 살피고 있는데 마땅히 뜨는 게 없네요. 아무튼 요거 지금 짐 싣고 온 거 잘 내리고 있어요. 아, 근데 저 이런 식으로 쭉 깔고 왔거든요. 깔고 왔는데 뒤에가 딱 맞아가지고 깔깔이를 안 쳤더만 이 뒷문짝이 지금 다시 다 켰네. 쭉 벌어져가지고 휴게소 들렸는데 와, 깜짝 놀래가지고 씨. 문짝 깐지 얼마 되지도 않는데 아무튼 그랬어요. 예. 일단 요거 내려놓고 콜 한번 잡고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갈지, 멀리 갈지 가까이 갈지. 아무튼 Let's get it. 짐 내리고 배가 너무 고파서 아침밥 let's get it 하러 왔습니다. 예, 아침밥 밥 먹고 힘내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아침밥 안 하네요. 문 닫았습니다. 안에 사람은 있는데 아침 장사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아씨, 배고픈데 돼지국밥 뭐 아침밥 합니까? 안 하지? 안 한다네. 옛날에 아침밥 팔았는데 여기. 아, 국밥. 아침부터 국밥. 아, 아침부터 국밥 아닌데. 아, 아침부터 국밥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굶어야겠네. 배고픈데, 씨. 다시 차로 돌아가서 열심히 콜 보겠습니다. 저에게 오늘 하루에 오늘 아침 일용의 양식을 허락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
우와, 1시간 40분 만에 짐 잡았다. 와, 1시간 40분 만에 짐 잡았습니다. 와, 돌아피겠다. 시내발이 하나 잡았어요. 예. 미쳐버려, 미쳐버려, 씨. <laughs> 빨리 문도 안 주노. 와, 힘들었습니다. 이것저것 재고 재다가 다 놓치고 이제 저기 용당 가는 거, 진례에서 용당 가는 거 하나 잡았어요. 아, 이거 바로 옆에라 가지고 거리가 엄청 가까워서. 예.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6분 거리네, 6분 거리. 일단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빡시다. 짐 잡기 이리 빡세야 되겠나 이거. 아. 도착했는데 물건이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예, 3톤 235. 요거 케이스 3개 같습니다. 예, 느낌상 그래요. 예. 저 부산 국양로지텍 가는 건데 일단 지금 빨리 출발해야지 오전에 하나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짐 싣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해. 예, 됐습니다. 예, 짐 싣고 출발했습니다. 예. 한 40분 걸릴 것 같아요. 40분 가는데 40분 걸리고 가자마자 하차가 빨리 될란지 모르겠어요. 국양로지텍인데 거기는 빠를 때 빠른데 또 안 빠를 때 또 안 빨라요. 예, 근데 오늘은 화요일이고 해서 뭐 수출이 그리 많겠나 라는 생각에 그냥 예측은 빨리 해봅니다. 예측은. 예. 일단은 그 내려놓고 또 시내발이랑 더 해야 되는데 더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상황 지켜보고 거기서 주변에서 실을 수 있는 집 있으면 싣고, 그리고 야상 싣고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국양 로지텍 Let's get it. 오전에 하차 될 것 같아요. 예. 제 앞에 2대 남았는데 요거 내리고 또 바로 앞에 용당 보세 창고 가서 또 저 부산 그 강서구 강동동 가는 거, 예, 또 상차로 가야 되는데 이제 관건은 뭐냐, 오전에 내려지냐가 아니고 지금 내리고 오전에 실어지냐입니다. 예. 생각보다 차가 많이 없어가지고 오전에는 무조건 내릴 것 같은데 내리고 바로 가서 또 강동동 가는 게 바로 오전에 실어지냐, 그게 또 관건입니다. 아따, 이 사람이 화물기사들은 시간에 쫓겨 사는 게 이게 진짜 좀 힘듭니다.
자, 아무튼 오전 실어진지 일단 내려볼게요, 일단. 예. 아, 근데 지게차 기사가 이 북항 쪽에 있는 지게차 기사분들이 너무 느려요. 나이가 지긋하셔가지고 너무 느리더라고요. 일단 지켜볼게요. 아직 이제 딱 11시입니다. 예. 나도 갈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일찍 내렸어요. 11시 10분인데 여기서 가는 데까지 한 5분? 5분 정도 걸리거든요. 상차가 될란지. 짐이, 대기차가 없으면 바로 될 것 같은데, 대기차가 있으면 오전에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let's get it. 와, 재수 let's get it. 예, 상차 됐습니다. 오전에 요거 싣고 이제 가다가 밥 먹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배가 고파. 아침에 식당 가가지고 튕기는 바람에 배가 고파요, 배가. 그러니까 밥 먹고 그러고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let's get it. 자, 하차지 도착했습니다. 이제 아직 짐은 안 내렸고요. 지금 아직 점심시간인 것 같아서 일단 여기는 전화를 해놨는데 직원 나온다 합니다. 이제 1시? 1시 2분 전? 네, 그렇습니다. 이제 올라갈까 잡아야 되는데 몇 개 놓치고 나니까 아직 점심시간이라서 짐이 아직 안 뜨는 것 같은데, 여기 뭐 찾을 데가 좀 있으니까 여기 있으면서 콜을 좀 쪼아봐야겠습니다. 뭐든 뜨겠지 뭐. 내 짐이 어딘가에는 있겠지. 아무튼 let's get it. 바로 하차 시작합니다. 예. 지게차가 빠졌어요. 지금 방법이 없습니다. 아, 미치. 입식 지게차라 가지고 저거 빠지면 답도 없어요, 저거. 올라온다. 밀면 되겠네, 밀면 같이.
차를 계속 뒤로 당겨줘야 돼요. 짜증 짜증. 지게차가 이 한 개당 한 700km 나가는데 입식 지게차다 보니까 저걸 못 들어요, 못 들어. 예. 하, 시간 꽤 걸리겠네. 뭐 이제 야상 실을 거라서 뭐 시간 좀 걸려도 상관없는데 여유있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편하게 릴렉스. 난 착한 사람이니까. 자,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마무리가 아니지. 시내발이 마지막 짐 내렸습니다. 예, 내리고 이제 또 부산 신항으로 넘어가서 내일 저 아산 가는 짐이 있어가지고 그거 상차로 갑니다. 예. 아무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Let's get it. 뭐 아무튼
300m 앞 중림 삼거리에서 옥산 산업단지 IC 방면.
아무튼 Let's get it. 감사합니다.